1번 100의 자리 숫자가 1, 1의 자리 숫자가 7인 세 자리의 자연수에 241을 더하면 12의 배수가 된다. 이 자연수 12자리 숫자, 12자리 숫자로 가능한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102자리 숫자가 1이고 12자리 모르고 1자리가 7인데 여기다가 241을 더하면 끝자리가 8, 12자리는 모르고 102자리는 3 또는 4가 되겠네요. 근데 이 합이 12의 배수가 되도록 하는 12자리 숫자로 가능한 네모를 구하라. 네모의 합을 구하라 그랬네요. 그러면 여기서 네모가 0일 때 최소값이 나오겠죠. 0이 되면 308이 최소값이 될 거고 0이 9일 때 최대값이 나올 거예요. 438 이게 최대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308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0일 때 348이죠. 348보다는 크거나 같고 438보다는 작거나 같은 12의 배수를 구하여라. 그래서 348이 보다 큰 12의 배수를 먼저 찾아봅니다. 24, 108, 298. 요거가 12의 배수네요. 그러면 348부터 시작해 볼게요. 12를 더하면 360, 12 더하면 372, 12 더하면 384, 12, 396, 408, 420, 430, 12, 432까지. 438보다 작은 12의 배수니까 요 안에 들어갈 수 있는 12의 배수는 요런 것들이 있는데 끝에 1위 자리 숫자가 8로 끝나야 돼요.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거는 348과 408. 348일 때 12자리 숫자는 아까 0일 때였고 408일 때 12자리 숫자는 여기가 6이 와야지 네모가 6일 때 합이 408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12자리 숫자로 가능한 값의 합은 0 더하기 6 그래서 6이 됩니다. 2번 두 자연수 PQ에 대해서 P를 Q로 나누었더니 몫이 30, 나머지가 13. P를 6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모르는 나머지를 X라고 보면 P를 Q로 나누었더니 몫이 30이고 나머지가 13이더라. P를 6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13, 몫은 모르고 나머지는 13이다. 요거식 다시 정리해주면 P는 Q 곱하기 30 더하기 13으로 써줄 수 있겠고요. 이거는 6 곱하기 모르는 숫자 네모를 했더니 해다가 더하기 x를 했더니 p가 나오더라. 이렇게 돼야 되고 Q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3이라는 얘기는 나누는 수는 나머지보다는 커야 되고 나누는 수 6은 나머지 x보다는 크다. 결국 x는 6보다 작은 수란 얘기고요. 요 두 식이 얘도 p고 얘도 p니까 두 개가 같겠죠. 그런데 우리가 구해줘야 하는 거는 밑에 식에서의 x니까 요 위의 식을 밑에 식의 형식으로 맞춰줄게요. 그럼 요거를 곱하기 6으로 다시 정리를 해주면 곱하기 6으로 q 곱하기 30 더하기 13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거 안에 곱하기 6으로 할 수 있죠. Q 곱하기 5 곱하기 6 더하기 13도 6으로 더 나눠지죠. 이제 나눈 수가 13이, 나누는 수가 6이 됐으니까 더 13보다 작은 수가 됐으니까 6 곱하기 2, 2, 6, 12에다가 더하기 1 이게 13이 되는 거고 요게 이렇게 되고 13이 이렇게 나타내고 요거를 요런 식으로 정리해 줄게요. 곱하기 6으로 묶어주면 곱하기 6으로 묶어주면 Q 곱하기 5, Q 곱하기 5 더하기 2 곱하기 6 더하기 1 이렇게 돼서 나머지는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 x는 1이 됩니다. 3번 4개의 숫자 0, 1, 2, 3을 각각 한 번씩만 이용해서 4자리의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다. 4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A, 3의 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B라고 할 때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A하고 B를 먼저 구해주면요. 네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데 가장 최소값은 요걸로 쓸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0이 앞에 오면은 세 자리밖에 안 되니까 1을 써주고 나머지는 작은 것 순서대로 써주면 이게 최소값. 최대값은 큰 숫자부터 3, 2, 1, 0 하면 최대값이겠죠. 최소값 요건데 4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A라고 쓰니까 이건 4의 배수가 일단 안 되죠. 그러면 4의 배수 요거 다음에 큰 수는 뭘로 바꾸면 됩니까? 1, 0, 그 다음에 3을 앞으로 오고 요거 이게 그 다음 작은 수인데 이게 4의 배수가 되는 것 같죠? 4, 2, 8에다가 23, 4, 5, 20, 4, 8에 30이니까 요게 4의 배수가 되니까 가장 작은 수 중에서 4의 배수 이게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3의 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B. 이거 3의 배수가 되나요? 3, 1은 3, 3, 7에 21. 이게 3의 배수니까 3, 2, 1, 0이 B가 됩니다. A는 2의 배수이면서 9의 배수이다. 일단 2의 배수는 맞고 9의 배수가 맞는지 1032 나누기 9, 1은 9 그리고 13, 9, 1은 9, 42 9, 그러게 9, 5, 45. 안 되죠. 9의 배수에서 틀렸고, B는 2의 배수이고, B는 2의 배수 맞고 5의 배수는 아니다. 5의 배수도 맞죠. 그리고 A 더하기 B, A 더하기 B는 4, 2, 4, 2. 이거는 4의 배수이고, 4, 1은 4, 4, 5, 20, 4의 배수가 안 되고 9의 배수 일단 틀리고요. AB는 9의 배수 9, 9, 4, 36, 36에다가 84, 9, 9, 9, 81, 81, 32. 9의 배수도 아니고 9의 배수도 아니고 6의 배수, 일단 6의 배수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틀렸으니까 맞는 거는 요거겠네요. 2와 3의 배수이고 A 더하기 B는 2의 배수이고 3의 배수인가 3, 1은 3, 3, 8에 20, 3, 1은 3, 12, 3, 4, 12. 그러니까 14, 14에서 나눠 떨어지겠네요. 3의 배수이고 그 다음에 5의 배수는 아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입니다. 두 자연수 A, B는 모두 소수이고 A는 B 더하기 4이다. A는 5보다 크고 35보다 작을 때 B 값이 될 수 있는 모든 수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네요. A는 B 더하기 4인데 A는 5보다 크고 35보다 작다. B는 빼기 4 시켜주면 1보다 크고 31보다 작겠다. 그런데 B 값이 A, B는 모두 소수이다. 이걸 만족하는 A, B를 구하시오. A, B 이렇게 봅시다. 그러면 A가 5보다 커야 되니까 7, 5보다 큰 소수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이렇게 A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나올 거고, 요때 B는 빼기 4 해주면 되죠. 빼기 4하면 3, 빼기 4 하면 7, 9, 13, 15, 19, 빼기 4 하면 25, 4 하면 27. 근데 A, B가 모두 소수라고 그랬으니까 모두 소수인 것만 고르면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소수가 아니고 요거 두 개 다 소수고요. 이거는 소수가 아니고 19, 23 소수죠. 25 소수 아니고 27 소수 아니고. 그래서 가능한 거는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b의 값이니까 3, 7, 13, 19. B의 값이 될 수 있는 모든 수의 합은 3 더하기 7 더하기 13 더하기 19 하면 되겠네요. 이거 32, 이거 10 더해주면 42. 답은 4번입니다. 5번 세수 n 4 곱하기 n 더하기 1, 7 곱하기 n 더하기 2가 모두 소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N 4 곱하기 n 더하기 1, 7 곱하기 n 더하기 2. 이게 모두 소수가 되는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n도 소수여야 되니까 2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N이 2일 때 두 번째는 2, 4, 8 더하기 1, 9, 2, 7에 14 더하기 2, 16. N이 2일 때 2, 4, 8 더하기 얘가 이제 3일 때 3, 4, 12 더하기 1, 13. 그 다음에 3, 7, 21 더하기 2, 23. 이 셋 다 지금 소수가 됐죠. 3, 13, 23 다 소수니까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은 3이 되겠습니다. 6번 소수 x와 홀수 y에 대해서 요런 식이 만족할 때 y 빼기 x의 값은 얼마인가? X는 소수라고 그랬고 y는 홀수. 이때 x제곱 더하기 y가 127이다. 이럴 때 y 빼기 x의 값은 x의 제곱수, 소수의 제곱수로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좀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이때 x는 소수라고 했으니까 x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2, 3, 5, 7, 11, 13 이렇게 쭉쭉쭉쭉 갈 건데, 그리고 또 y가 홀수라고 그랬죠. 127도 홀수고 y도 홀수니까 홀수 빼기 홀수가 돼서 오른쪽에는 홀수 빼기 홀수를 하면 짝수가 나오죠. 5 빼기 3은 2 이렇게 짝수가 나와야 되니까 요 오른쪽에 오는 x의 제곱 요 수도 짝수가 나와야 합니다. 이게 짝수가 나오려면 x에 들어가는 수도 짝수여야 되겠죠. 홀수가 들어오면 3, 이거 3의 제곱은 3, 3, 9, 5, 25, 7, 7에 49. 홀수의 제곱은 홀수가 나오니까 홀수 곱하기 홀수는 홀수가 계속 나올 테니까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x는 유일한 소수 중에 유일한 짝수인 2밖에 없다. 그래서 x값은 2라는 걸 알 수 있고요. X가 2라는 걸 알 수 있고 y값은 127 빼기 x의 제곱이니까 여기다 2를 넣으면 127 빼기 4, 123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y 빼기 x는 123 빼기 2, 121, 5번이 됩니다.